팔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A는 각 B는 구십 도, 즉 각 A와 B가 구십 도고 선분 에이비는 십오 센티미터, 선분 에이디는 사 센티미터, 선분 비씨는 십이 센티미터다. 변 씨디의 중점 E에 대하여 선분 이에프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이등분하도록 변 에이비 위에 한 점 F를 잡을 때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말이 좀 긴데요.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씨디의 중점 E이기 때문에 여기에와 여기의 길이가 같다라는 이야기여서 이게 같아지면서 이게 선분을 이렇게 그어서 만나는 교점 F를 잡았을 때 이 넓이와 이 넓이가 지금 같다는 이야기죠. 음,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아요. 그럴 때 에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오, 그렇다면 이게 넓이가 같다는 것도 이용해야 될 텐데 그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또 보조선이 필요합니다. 보조선을 그려보면 우리 삼각형의 넓이 한번 생각하면서 보조선을 그어볼게요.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으면 그것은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넓이와 여기에 있는 넓이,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사각형 에이에프이디와 사각형 에프비씨이의 넓이가 같은데 여기에 있는 삼각형 디에프이와 삼각형 어, 이에프씨의 넓이가 어때요? 넓이가 같다라고 되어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따라서 우리는 어디의 넓이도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삼각형 에이에프디의 넓이와 삼각형 어떻다? 에프비씨의 넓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즉, 요 넓이와 요 넓이가 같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게 에이에프의 길이에요. 그렇다면 이 길이에서부터 이 길이까지를 X라고 둔다면, 그거 잘하죠, 여러분들? 전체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십오 마이너스 엑스 센티미터다 라고 우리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이 두 넓이가 같음을 지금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삼각형 에이에프디의 넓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은 바로 여기 에이에프디의 넓이고요. 그 다음에 밑변 곱하기 높이가 십오 마이너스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 해줬을 때 넓이는 에프비씨의 넓이란 이야기예요. 그럴 때 이 두 넓이가 어떻다? 같다. 그럼 약분, 약분 정리해 주시면 이엑스는 이것도 정리 육에 십오 마이너스 x다. 따라서 이걸 다 정리해 주시면 이엑스는 하시면 육, 오, 삼십, 구십 마이너스 육 엑스 따라서 팔 엑스는 얼마다? 구십이다. 그래서 x의 값은 얼마다? 사분의 사십오가 된다. 따라서 에이에프의 길이는요, 몇 센티미터라고요? 사분의 사십오 센티미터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